이제 칵테일에 조금 딥하게 들어가신 분들은 이제 인퓨징이라는 단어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인퓨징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, 되게 어려운 테크닉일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. 사실 단어 자체가 되게 그럴싸하잖아요. 인퓨징한 진 뭐 이런 거 보면 되게 어려운 방식으로 어려운 테크닉으로 뭐 기구들을 막 사용해가지고 막 만들었을 것 같은데, 사실은 인퓨징이라는 단어가 그냥 우려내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사실 뭐 쉽게 말하면 담금주가 되는 거죠. 담금주. 어, 상당히 친숙하죠. 이렇게 말하니까. 집에서도 확실히 만들기가 쉽습니다. 그냥 차를 뭐 이제 tea infusing이라는 것도 있고, 뭐, 뭐 팻 워싱 해가지고 뭐 그냥 기름을 인퓨징 하는 것도 있고, fruit infusing 같은 것도 있고, 별, 별거를 우유까지 됩니다. 우유 막 이런 거 다 infusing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보드카에다가 이제 뭐 juniper berry랑 뭐 coriander seed 뭐 이런 거를 넣어서 자기만의 진을 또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것도 사실 나중에 만들어 볼까 하는데, 일단 오늘은 이제 홈텐딩 하시는 분들이 이제 쉽게 만들 수 있는 인퓨징을 몇 개 해볼 건데, 그 중에서도 제가 본 인퓨징 중에서 가장 많았던 거는 얼그레이 진을 가장 많이 봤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카모마일, 과일 같은 거, 뭐 담금주 같은 경우가 되겠죠. 뭐 스트로베리 보드카 같은 것도 있겠고. 그래서 저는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 생각해둔 거는 세 개 정도가 있는데, 일단은 얼그레이 진을 이미 미리 만들어 왔어요. 그리고 이제 블루멜로우 infused 진이라고 색이 변하는 그런 진을 하나 만들 거고, 그리고 이제 베이컨 infused bourbon 해가지고 베이컨 맛이 좀 많이 나는 그런 버번을 만들 겁니다. 자, 제가 미리 그 얼그레이 진은 만들어 왔어요, 집에서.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만들었냐, 이 용량이 한 이백오십 정도 됩니다. 지금 이백오십에다가 티백을 두 개를 사용했어요. 십 분에 하나씩 인퓨징을 해서 만든 건데, 어디 보니까 뭐 티백에서 쓴맛이 나온다라는 말도 있고, 아니면 엄마는 이제 뭐 티에서 잎 자체에서 뭐 많이 우려내면 쓴맛이 난다고 하는데 사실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그렇게 티백을 바꿔가면서 우려냈고요. 어, 그리고 우려내면서 맛을 좀 확인해 줘야 한다는 거. 왜냐면 이 진이 얼그레이에 또 묻히면 안 되고, 그렇다고 얼그레이의 향이 눈치 못 챌 정도로 없으면 안 되니까 저는 탱커레이 텐으로 했어요. 그래서 맛이 사실 좀 달달한 편인 것 같아요. 한번 이제 마셔볼게요. 뭐 다음에 칵테일도 만들어 마시겠지만 그냥 한번 먹어보면 그 탱커레이의 시트러스함이 일단은 베이스로 다 깔려 있어요. 깔려 있고 진의 그 juniper 향도 살아있고 다 살아있는데, 거기에 은은하게 얼그레이 향이 이제 묻어나는 그런 느낌이죠. 근데 그 은은함도 그냥 막, 아, 그냥 톡 있는 은은함이 아니라 약간 잎 전체가 얼그레이 향이 다 느껴질 정도로의 그런, 어, 화한 느낌의 얼그레이가 묻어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, 어, 얼그레이 진을 하나 일단 만들어 놨고, 이걸로 나중에 뭐 얼그레이 마티니, 얼그레이 토닉 이런 다양한 얼그레이 느낌의 칵테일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맛도 그냥 마셔도 사실 맛도 상당히 맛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또 뭘 만들 거냐면 이제 색이 변하는 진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이 티는 이제 블루 멜로우라는 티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블루 멜로우라는 티인데 이거를 우려내면 보라색의 술이 되거든요. 이제 산성이 나오면, 그러니까 뭐 레몬이나 라임 같은 게 들어가면 핑크색으로 바뀌어요. 이게 그 버터플라이 피랑 거의 유사한 그런 느낌이에요. 버터플라이 피는 이제 파랑색에서 보라색으로 바뀌죠. 어, 근데 이제 버터플라이 피는 어, 불법이에요, 우리나라에서. 근데 뭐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죠. 하지만 저는 이제 아는 바 사장님이 이제 이거를 서-, 주셔가지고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리고 사실 이, 저는 얘 개인적으로 얘가 더 색깔이 이쁜 것 같아요. 일단은 이제 봄베이에다가 이거를 인퓨징을 시킬 건데, 봄베이가 한 요 정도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지금. 그래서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한 이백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한번 계량컵에다가 따라 볼게요. 네, 딱, 딱 이백이고, 여기다가 티백을 하나에서 두 개 정도를 한번 인퓨징 해볼게요. 일단 색이 변하는 거를 보고, 아 그리고 이 블루멜로우 티랑 버터플라이 피는 그냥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뭐 맛없다는 게 그냥 무미예요, 무미. 거의 뭐 아무 맛이 없고 그냥 색깔만 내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한 타이머를 해야 되는데 시계를 원래 잘 안 차는데, 어, 시계를 오랜만에 차보네요. 십 분, 지금 한 몇 분, 한 삼 분 지났을 것 같은데, 근데 이미 색깔이 상당히 보라색이 됐죠. 그냥 하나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어, 가까이서 보면 요런 느낌입니다. 음, 아까보다 상당히 보라색이 됐네요 또. 근데 이거 제가 그때 바에 가서, 어, 이거 우린 물을 먹었었는데 엄청 빨리 하얗게 변했어요. 지금 한 오 분 좀 넘게 인퓨징을 한 것 같고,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긴 한데, 이 블루멜로우 이제 진을 가지고 있으면 거의 뭐 인스타 감성의 그런, 아, 뭐 마치 우주를 담은 그런 진토닉도 만들 수 있고, 음, 뭐 상당히 되게 이쁜 거를 많이 만들 수 있어요. 다음에는 한번 버터플라이 피를 한번 사서, 어, 둘이 비교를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그 진 중에서 버터플라이 피를 이제 미리 인퓨징해서 파는 엠프레스 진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진을 보면서 사실 그 버터플라이 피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겼었는데, 어, 거기 이제 사이트 인스타에 가보면 어, 레시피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요. 이 이런 색깔 변하는 잎을 이용한 그런 게 많이 있고, 아무튼 이제 십 분이 다 돼서 일단은 색깔도 변하는 것 같지 않고 해가지고 한번 걸러내 볼게요.
자, 이제 이거를 병에다가 한번 옮겨 볼게요. 자, 이제 병은 한번 그 뜨거운 물에 넣고 한번 소독을 한 거예요. 하, 색깔이 이쁘죠? 자, 일부러 이 색깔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옷을 하얀 걸 입었어요. 어, 이렇게 색깔이 보라색인 블루멜로우 진을 한번 인퓨징 해보았고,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 둘을 이용한, 어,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유바.